자, 이제는 속도가속도 쪽의 문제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 크게 막 어려운 문제는 안 보이는데 일단 여기는 칠 번도 한번 보긴 할게요. 칠 번도 한번 볼게요. 자, 원점 출발해서 위치가 티 네 제곱 마이너스 팔 티 세제곱 플러스 십팔 티 제곱 플러스 엠티. 저, 근데 운동 방향을 세 번 바꾸니까 그 방향성은 속도가 영이 되는 순간이 몇 번? 세 번 나온다 이거니? 그러면 어, 이거 방정식 그거네. 세 개 나오도록 요 놈이 t값이 세 개가 나오도록 하는 거야. 세실 교점 세 개. m값 남기고 넘겨. 그걸 에프티라고 할게. 마이너스 사 티 세제곱 플러스 이십사 티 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티 그리고 나중에 y는 m 움직여. 이렇게 가자고. 그러면 f prime t 마이너스 십이 티 제곱 플러스 사십팔 티 마이너스 삼십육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삼은 영, t가 일하고 삼. 그럼 에프 일하고 에프 삼이 필요하지? 자, 에프 일은요? 에프 일은 마이너스 십육, 삼 대입하시면 이게 숫자가 좀 큰가요? 마이너스 사에다가 삼 대입해서 이십칠 플러스 이십사에다 삼 대입했으니까 구, 마이너스 삼십육에다가 삼 대입했으니까 그럼 어차피 공통적으로 이십칠을 빼낼 수가 있겠네요. 아니다, 되나? 삼, 구, 어, 이십칠을 빼낼 수가 있겠네요. 그럼 여기서는 마사, 여기서는 삼, 구, 이십칠이 빠졌으니까 팔. 이거 영 나오는 것 같다. 그치? 맞니? 영 나오는 것 같은데 딱 느낌상 계산해보니까 그쵸? 영 나와요, 영. 자, 그러면 요놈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면서 교점이 세 개가 되려면 에이 굳이 뭐 하냐? 마이너스 십육에서 m은 영 사이에 있어야지. 되셨나요? 근데 얘는 문제가 뭐냐면 n값을 전부 어떻게 하래요? 더하라 그랬죠. 그러면 결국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일까지요. 이거 마이너스로 묶어서 등차 수열의 합으로 하세요. 이분의 십오 곱하기 십육 이렇게 하시면 되죠. 팔, 마이너스 백이십. 이 정답이죠. 되셨어요? 요렇게도 연결시킬 수 있다라는 거 때문에 되셨죠? 자, 그 다음에는 십이 번 발전 문제.
십이 번 발전 문제. 요것도 변화율 문제거든. 일단 그래서 변화율은 항상 선생님이 뭐라 했어요? T초 후의 상황을 생각하라 했죠. T초 후. 그럼 T초 후에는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원래 사였는데 일 초에 일 센티미터씩 길어졌으니까 사 플러스 t. 그리고 높이가 원래 팔이었는데 그 다음에 일 초에 일 센티미터씩 짧아졌으니까 마이너스 t. 이거죠. 그럼 거기서 얘기하는 원기둥의 부피라는 거는 파이 r 제곱 h가 되겠죠? 그리고 얘를 뭐 해요? 변화율이니까 t에 대해서 미분을 하는 거죠. 그러면 곱의 미분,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앞에 거 그대로. 이게 영이 되는 값을 찾아내니까 묶을까요? 파이하고 사 플러스 t를 묶어낼까요? 그러면 이 남았으니까 십육 마이너스 이티고요. 여기는 마이너스로, 자 그러면 파이에다가 사 플러스 t에다가 요거는 뭐죠? 십이 마이너스 삼 티, 영이 되는 값은 여기서 나오겠네요. 사에서가 영이 되는 값이 나오네요. 그쵸? 그래서 부피의 변화율이 영이 되는 순간은 몇 초 후? 사 초 후구나. 이렇게 아실 수가 있다. 되셨나요? 변화율 문제 T초 후의 상황으로 생각하세요. 변화율 아셨죠? 자, 십삼 번이 조금 골치 아프실 거예요. 자, 십삼 번은 한 변의 길이가 십인 놈과 한 변의 길이가 오인 놈이 있고, 얘들아 이거 B점을 원점이라고 생각하고 가자. 음, 여기는 십짜리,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만큼 떨어져서 오짜리 정사각형이 있는 거죠. 자, 봐봐. 점 P는 A에서 출발해서 일 초에 이씩 움직여요. 일 초에 이씩. 일 초에 이씩 움직인다. 점 P는 여기서 시작해서 이쪽 방향으로 B 이렇게. 근데 일 초에 이씩 움직여요. 그리고 점 Q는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움직인다 그랬죠? 일 초에 일씩 움직여요. 자, 출발한 지 육 초가 되는 순간의 변화율이니까 일단은 오 초는 넘었죠. 내가 이거 왜 오 초를 왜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점 P는 일 초에 이씩 움직이니까 오 초면 여기 와 있어요. 이해되세요?
오 초는 점 P가 여기 와 있다고요. 그리고 나서 조금 더 가 있으니까 점 P의 위치를 잡으실 때 음, 요만큼의 좌표, 요만큼이 어떻게 돼, 어, 어떻게 설정돼요? 요만큼이? 일단 오 초는 지나갔으니까 T초가 갔으면, 그러니까 T가 지금 오에서 십까지라고 생각해 보세요. 오에서 십 사이에 있다. 그럼 오 초 동안 이미 여기까지 와 있으니까 여기 올라간 건 티 마이너스 오 초만 움직인 거죠. 요만큼은. 왜? 오 초 동안에는 이만큼 움직였으니까. 그럼 티 마이너스 오 초 동안 이만큼씩 움직였잖아. 아, 티 마이너스 오 초 동안 이만큼 움직였으니까 P점의 좌표는 여기를 원점으로 잡자 그랬어요. 영, 티 마이너스, 아, 티 마이너스 오에 이씩 움직였으니까 이 티 마이너스 십이에요. 여기 좌표가. 여기. 그러니까 실제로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만큼 움직인 시간은요, 티 마이너스 오 초예요. 티 마이너스 오 초. 오 초는 이미 지나갔으니까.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봐봐. 얘는 여기서 출발해서 일 초에 일씩 움직이니까 얘는 오 초 후면 여기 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돌아서 Q는 여기쯤에 있을 거란 얘기예요. 여기쯤에. 되셨죠? 그럼 실제로 얘도 마찬가지야. 오 초 동안은 여기까지 와 있는 거고, 여기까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 움직인 건 똑같이 티 마이너스 오 초만 움직였다고 생각하시면 이 길이는, 길이는 그러니까 요 길이가 이씩 움직이잖아. 그럼 이 티 마이너스 십이 되는 거고, 얘는 요 길이 자체가 일씩 움직이니까 얘가 티 마이너스 오거든? 그럼 좌표는, Q점의 좌표는 여기를 원점이라고 봤으니까 여기가 오만큼 가면 여기가 십 컴마죠? 십 컴마 X좌표가 십이 아닌데 십에서 요만큼이 빠지네. 맞죠? 좌표가 십에서 제가 빼, 빠지는 거잖아. 요만큼, 요만큼 길이 자체가 요만큼이 십인데 빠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좌표는 십에서 빼면 오 마이너스 t, 컴마 오죠. 이거, 이게, 이 문제가 이게 어렵다니까. 그러면 결국 피큐의 제곱이잖아. 피큐 제곱. 피큐 거리의 제곱이니까 루트 안 써도 되고 빼서 제곱 더하기 빼서 제곱인 거죠. 피큐 제곱이라는 놈이. 되셨나요? 그럼 얘가 음, 사 티 제곱, 오 티 제곱에 마이너스 얼마야? 육십인가요? 곱해서 두 배니까 마이너스 육십, 여기서 마이너스 이십오. 그럼 마이너스 팔십오 티. 그리고 이십오에다가 여기가 얼마야? 십오의 제곱이면 이백이십오, 이십오, 그럼 이백, 이백오십. 변화율이죠. 그럼 이 피큐 제곱을 그냥 에프티라고 하면 변화율은 미분하시는 거니까 얘고요. 아, 계산 이상하다.
음? 잠깐만요. 뭐가 이상하죠? 아, 얘가 왜 영 콤마지? 오씨, 잠깐만요. 이게 왜 영 콤마지? 아, 맞지? 여기서 일로 올라왔으니까 영 콤마 얘 맞고. 아, 이게 잘못됐구나. 십에서 얘를 뺐으니까 이렇게 돼야지. 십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피큐의 제곱을 에프티라고 하면 빼서 제곱 빼서 음, 오티 제곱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육십 마이너스 구십 T 이백이십오 이백이십오 사백오십. 변화율이니까 미분하시면 십 티 마이너스 구십, t가 육일 때죠? 여기다 육 대입하시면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삼십이죠. 변화율이. 그쵸? 그래서 변화율은 마이너스 삼십이다. 요렇게 마무리 되셨나요? 잘 확인해 보세요. 혹시 틀렸으면.